청소년 수련원과 수련관 등 공공청소년 활동시설에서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시설 교육 프로그램 구비가 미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자세한 보도에 오수현 기자입니다.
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은 전국 363개 공공청소년 활동시설을 대상으로 한 4차 산업혁명 관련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연구원은 4차 산업혁명과 관련한 지능정보 기술 유형을 빅데이터, 드론, 로봇, 인공지능, 사물인터넷 등 20개로 설정했습니다. 조사 결과 20개 지능정보 기술 유형 중 관련한 설비나 기자재를 구입한 비율이 10%를 넘어가는 유형은 드론뿐이었습니다. 3D 프린팅 관련 설비나 기자재를 구입한 청소년 활동시설은 7.7%, 가상 증강현실 관련 설비나 기자재를 구입한 청소년 활동시설은 5%였습니다. 14개 유형은 관련 설비 기자재 구입 비율이 0%대에 그쳤습니다. 설비나 기자재가 부족하니 관련 교육, 활동 프로그램 구성도 미진한 실정입니다. 지난해 기준 20개 지능정보 기술 유형 중 14개 유형의 관련 프로그램 실시 비율은 10%를 밑돌았습니다. 연구를 수행한 이경상 선임연구위원은 지능정보 사회를 살아갈 청소년들에게 필요한 역량을 길러주기 위해서는 4차 산업혁명 관련 프로그램, 설비, 기자재 등을 늘려 청소년들의 참여 기회를 확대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글로벌 A 오수연입니다.